안녕하세요. 마술맨입니다. 오늘도 마술을 할 텐데요. 오늘은 제 친구하고 마술을 할 겁니다. 자, 일단 마술 시작하겠습니다.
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주머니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뒤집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
이제 여기는 이 자크에 잠근 다음에 자, 여기에서 따와가지고 뿌리겠습니다. 그러면은
저는 스카프가 나오고
저는 빛이 나왔습니다. 일단 제가 먼저 마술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빛을 여기 목 뒤에다가 밀어 넣으면은 입에서 빛이 나옵니다. 자, 이제 다시 던져가지고 받으면은 여기에서 빛을 이렇게 마술 부리는 요술빛입니다.
자, 그리고 여기에는 스카프가 있습니다. 아무 이상 없는 스카프가 있습니다. 스카프를 잘 다듬고 스카프를 잡으면 스카프가 세워집니다.
3, 2, 1. 자, 다시 스카프를 세우겠습니다.
자, 다시 쓰다듬고 스카프를 잡으면 다시 세워집니다.
3, 2, 1. 이상입니다.